백야드 북리딩의 브루스리입니다. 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저자 이철원 한 꼭지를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난감. 인천공항청사에 비상등이 켜졌다는 설. 기내 일대 소동전 보딩패스를 발급받는 과정에서부터 빨간 비상등이 깜빡거리기 시작했다. 마치 미스터리 영화에서 음산한 일이 발생하기 전에 희뿌연 안개로 서늘한 분위기를 고조시키는 것처럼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다. 바로 그런 조짐이 기통이 터지게 모스크바로의 비상 직전 공항에서부터 있었다면 믿을 수가 있겠는가? 기내에서의 한바탕의 소란스러운 해프닝의 원인이 무엇인지 추정해 보려면 우선 인천공항에서 있었던 일을 두루두루 살펴본 후 기내에서의 사건과 혹시라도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지 꼼꼼히 따져봐야 할 것이다. 다시 기억을 되살려 돌아보건대 인천공항에서부터 예상외의 일이 생겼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여행에 대한 사전 준비가 석연치 않아 그 일정에 차질이 생긴 것이다. 소위 젊은 세대들 사이에 회자되는 대략 난감의 상황이 뻥튀기 기계에서 쌀튀밥이 분출하듯이 벌떼처럼 터져 나왔던 것이다. 본 노마드인은 2016년의 대미를 장식하는 10월 오랜만에 해외여행 일정에 우크라이나로 가는 길목에 있는 러시아까지도 대담하게 끼워 넣었다. 혹자는 뭐가 그리 대담한가라고 물을 수 있을 것이다. 대담하다고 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초행길이라면 감히 생각할 수 없는 항공기와 나이트 트레인과의 조합을 여행 일정으로 삽입시켰기 때문이다. 옛날 옛적에는 러시아의 시베리아 호랑이가 곰방대를 입에 물고 차가버섯을 뻐끔뻐끔 피웠을지도 모르겠다는 상상을 해보았다. 때로는 이 전설적인 호랑이가 시베리아의 곰을 사냥해 그 살점을 썩억썩억 씹어먹었을 그 드넓은 땅, 아마도 그곳엔 동화 속의 캐릭터처럼 신비로운 사람들도 살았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도 그 후손들이 아웅다웅 삶을 영위해가고 있을 것이 분명한데, 아스라한 전설 속 이방인들의 사연이 깃든 러시아를 그냥 하늘 위로만 휙 지나친다는 건 아쉬운 일이었다. 그래서 이번에는 모스크바를 방문할 계획이었다. 이는 두 번의 우크라이나 여행을 통해서 어느 정도 자신감과 여행에 대한 노하우가 생긴 까닭이다.
이왕이면 우크라이나로 향한 길에 크라스나야 플로사지, 곧 모스크바의 붉은 광장과 러시아의 여타 지역을 관광한 후 소확행의 정겨운 열차를 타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국경을 넘어가는 로망을 실현해 보기로 했다. 이것이 어린 시절 공릉동과 성북역 주변의 기찻길과 기차에 대한 향수를 다시 불러일으켜 내줄 것이다. 그것도 차창 밖으로 펼쳐지는 광활한 러시아의 풍광 속에서 장시간의 여행이라니 그 얼마나 기대되었겠는가. 모스크바에서 시베리아 횡단 열차로 블라디보스토크까지 가보는 건 무리라는 결론을 내렸다. 경비도 경비거니와 왕초보의 러시아어 수준도 걱정이 되었다. 더구나 대략 왕복하는 데만도 20여일을 시베리아 횡단 열차 안에 틀어박혀 세월을 쏟아부어야 할 것이기 때문이다. 사실상 트레인 티켓의 가격도 정확히 알 수 없었고 비행기 값과 비교해도 적은 돈이 아닐 텐데 라는 우려도 있었다. 결론적으로 이번에는 항공기와 열차를 결합한 여정은 처음 시도하는 일종의 모험이었다. 또 모스크바에서 출발해서 삼엄한 경비망을 뚫고 국경을 넘어가는 키예프행 열차로나마 시베리아 횡단열차의 기분을 한껏 낼 수 있을 것이라는 점은 천만다행이었다. 흥분의 도가니 그 자체. Sky is limit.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긴장관계를 팽팽히 유지하고 있는 뻘쭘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한번 해볼 만한 여행이란 생각이었다. 한편으로 기차와 비행기를 콜라보하면 여행 경비도 절약될 것이다. 머릿속으로 대충 주판알을 퉁 하고 튕겨보아도 경비가 절약되는 구수한 숭늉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것이 바로 꼭 먹고 알먹기식 여행일 것이란 예상을 했었다. 가만히 있자. 게다가 현지에서 기차표를 티켓팅하면 잘하면 한국의 5분의 1의 가격밖에 안 될 텐데 라는 기대로 부풀어 있었다. 처음에는 아주 저렴한 경비로 두 나라를 여행할 것으로 추정했다. 그래도 과연 그럴까? 알 수 없는 일이지. 채 라는 의문도 있었지만 일단 모험심을 자극하기에 충분했다.
항공권은 인터넷으로 검색해 가격을 짐작해 볼 수 있었다. 문제는 기차표 가격. 이는 에이전시를 통해 구매하면 결코 싼 가격이 아니기 때문이다. 아마도 10배 이상은 비쌀 것이다. 하지만 직접 현지에서 표를 구하면 쩍 하고 입이 벌어질 정도로 싸다는 점을 연전 우크라이나 여행 때에 확인한 바 있다. 단 주의할 사항은 국경을 넘어가는 열차를 타면 가격이 껑충 뛴다는 사실이다. 그래서 여행 전문가나 현지인들은 웬만하면 기차로 국경을 넘어가지 않는다는 게 불문율이다. 그들은 특별한 방식으로 월경한다. 바로 버스다. 2016년 10월 13일 인천공항을 출발해 2017년 1월 3일 돌아오는 여행 일정으로 장장 3개월간의 긴 여행 계획을 세웠다. 그 이유로는 우크라이나의 경우 한국인들은 무비자로 3개월을 체류할 수 있다. 이런 전례를 기억하고 있는 여행자는 별 깊은 생각 없이 3개월 여행 계획 하에 항공권을 구매했던 것. 출발 약 한 달을 남기고 항공권을 스카이스캐너 SKYSCANNER 앱을 통해 구했다. 스카이스캐너 앱은 무료이며 이것은 여행 전문 기자들이 추천한 최저가 항공권 검색 앱이다. 구글에서 스카이스캐너라고 타이핑하면 앱, 즉 애플리케이션의 준말로 소프트웨어와 동의어, 바로 이 스카이스캐너 앱이 나온다. 그리고 바로 설치 버튼을 누르면 다운로드가 된다. 설치 후에는 이 앱으로 국내 최저가로 항공권, 호텔, 렌트카까지도 예약이 가능하다. 인천공항으로 시선을 옮겨보자. 인천공항의 아에로플로트 항공사 서비스센터에 보딩 패스를 받기 위해 카운터 앞에 섰을 때 미처 예상하지 못한 일이 불청객처럼 기다리고 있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행기간이 얼마죠? 네, 약 3달 일정입니다. 3달은 안 돼요. 예? 무비자 기간이 문제가 됩니다. 아, 그럼 러시아 무비자 기간은 얼마나 됩니까? 네, 2개월입니다. 아하, 저런. 그러면 2개월 전에 다른 나라로 갈 겁니다. 사업 때문에 가시나요? 아니요, 관광입니다. 러시아에는 2개월 이상 체류가 불가입니다.
오호, 일정이 바뀌어 당황스럽지만 그렇게 해야죠. 모스크바에 잠깐 머물다 2개월 전에 떠날 겁니다. 기차로 우크라이나에 갈 예정입니다. 그러시면 기차표 보여주세요. 저런, 현지에서 구매할 예정입니다. 그래야 싸죠. 아, 안 돼요. 기차표를 지금 보여줄 수 없으면 비행기 탑승이 불가능해요. 아니, 기차표는 러시아에 가서 살 겁니다. 아마도 상트페테르부르크나 카잔 등 다른 도시도 갈 예정이죠. 그러시다면 아니면 열차표를 지금이라도 인터넷으로 구매하세요. 예? 뭐라고요? 멘붕 상태. 초코파이만한 스마트폰으로 어느 시간에 기차표를 구매한단 말인가. 여행자는 불쾌한 얼굴로 난감함을 표한 채 직원에게 어쩔 수 없이 대책을 물어보았다. 아마도 이 또한 장사 속이 아닌가 하는 의심도 들었다. 하지만 국제신사를 자처하는 처지에 실랑이 벌일 수는 없는 일. 잠시 후 그녀가 윗선의 매니저에게 도움을 청했다. 심장이 난데없이 쿵쾅대기 시작했다. 바로 카운터 옆에 서 있던 상급자인 여직원이 등장했다. 지금 여기서 인터넷으로 기차표를 사면 비행기를 타게 해드릴게요. 여기서 미리 구매하면 값이 비싸. 타산이 안 맞소. 눈도 아프고 인터넷으로 검색해볼 마음의 여유도 없었다. 또 자유 배낭여행자라 날짜도 정해진 것도 아닌데 아닌 밤에 나타난 도깨비같이 트레인 티켓을 지금 당장 구매하라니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들렸다. 다시 그녀가 두 가지 가능성에 대해서 제시했다. 기차표를 구매할 수 없다면 두 달짜리 항공권으로 변경해야 합니다. 무료인가요? 돈을 내셔야 해요. 가격대가 다양해요. Oh my God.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날을 귀국일로 하면 얼마죠? 12월 12일 말입니다. 그날은 비쌉니다. 그럼 12월 10일은 어떻습니까? 마찬가지로 비쌉니다. 200에서 300달러 이상 비싸요. 어이구야.
감사합니다. 자, 이 책에는 우리나라 최초의 우크라이나 여행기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동시에 상식의 지평을 넓혀줄 여행 인문학입니다. 감사합니다.